그렇구나. 인생을 이렇게 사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웅이사님, 저희가 저번 시간에 초생산성을 다루면서 진정한 초생산성은 일을 그냥 더 많이 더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른 일에 집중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올바른 일이란 불필요한 것을 잘라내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가치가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선택과 집중. 음,
그런데 여기서 하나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그럼 도대체 우리가 집중해야 될 일이 뭐냐?
음,
어떤 일에 집중해야 되냐? 요거 찾는 것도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초생산성에서 그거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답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예. 지금 제가 그래프를 하나 띄워드릴 텐데요. 여기 나온 그림을 보시면은 X축이 능숙도로 되어 있고 Y축이 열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능숙도와 열정을 기준으로 네 가지 영역을 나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첫 번째가 갈망 영역, 두 번째가 산만 영역, 세 번째가 무관심 영역, 네 번째가 고역 영역인데요. 여기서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초생산성은 우리가 갈망 영역의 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네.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산만 영역, 무관심 영역, 고역 영역은 모두 이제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각 영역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역 영역은 <laughs> 능숙도도 낮고 열정도 낮은 거예요.
고역이네, 진짜. 음, 어,
그러니까 쉽게 풀이하자면 내가 그 일을 잘하지도 못하고 흥미도 없어요.
어, 어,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 일은 진짜 그냥 고역인 거예요. 예.
아. 야, 이걸로만 하루가 차여 있다면은 너무 불행하겠네.
아, 끔찍하죠. 아, 진짜 하기도 싫은데 심지어 잘하지도 못해. 그러면 또 하기 싫은 일 하고 욕먹을 거 아니에요, 또.
음, 맞아요.
그래서 요런 일들은 이제 잘라내야 할 일 1순위가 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3영역이 무관심 영역인데, 무관심 영역은 능숙도는 있는데 열정이 없습니다.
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그 일을 잘해요. 잘하는데, 심지어 누구보다 잘하는데 본인이 하기 싫은 겁니다.
어, 어,
사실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맞아요. 많아요.
왜냐면은 회사에 보통 이제 직원으로 근무를 하시면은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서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이 이제 내 열정하고 안 맞게 돼버리면, 대부분 이제 그래서 열정은 없지만 시키니까 하는, 그리고 하다 보니까 또 잘하게 되니까 계속 그 일만 하게 되는, 예, 그게 이제 무관심 영역이 되는데, 이 무관심 영역이 진짜 위험한 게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아, 그니까. 음,
뭐냐면은 열정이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일은 또 잘하니까 발전을 안 해요, 사람이.
음,
그냥 타성에 젖어서 그냥 아, 맨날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문제가 없습니다.
음,
왜냐? 잘하니까.
음,
그럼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볼 거 없죠. 아, 이 사람은 그 일 잘해. 뭐 우리 일 잘 돌아가, 회사 잘 굴러가 그러는데, 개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타성에 젖어서 살면은 몇 년 혹은 몇십 년 동안 사람이 발전이 없이 똑같이 살게 돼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위험한 거죠.
아, 타성해졌는구나.
예, 늪에 빠지는 그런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관심 영역도 웬만하면 빨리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직업과 연결을 시키면 우리가 뭐 회사에서 뭐 예를 들어 9시간 있는다고 치면 뭐 식사 시간 이런 거 합쳐가지고 근데 이게 보면은 무관심 영역이라고 하면 이게 내적인 그런 희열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잘하기는 해.
네.
근데 그 시간이 이게 하루 24시간 중에 8시간 자는 시간으로 빠지고 그리고 9시간이 내적으로 뭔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동기부여하는 일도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이게 진짜 너무 <laughs> 이게 너무 좀 불행할 것 같은데요.
너무 지치죠. 예. 맞습니다.
어,
불행하기도 하고 발전도 없고 진짜 무서운 함정이에요.
어. 그러니까 요즘에는 은퇴하고 나서도 계속 일해야 되는데 만약 이 무관심 영역의 일로만 일생이 채워진다고 생각하면 와, <laughs> 야, 그렇구나.
무관심 영역. 아, 그렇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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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 예. 예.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이 영역은 산만 영역인데요.
음, 음,
산만 영역은 이게 무관심 영역하고 반대예요. 내가 열정은 있는데 능숙도는 없습니다.
음. 어, 하고는 싶은데, 아,
예, 하고 예, 잘하지는 못해요. 여기서는 뭘 주의해야 되냐면요.
음,
열정이 잘 못하는 걸 가려버릴 수가 있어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만약에 가수가 되고 싶다고 해봐요. 제가 막 노래 부르는 거에 열정이 엄청나게 있어요. 근데 제가 노래를 못 불러.
음,
그런데 열정이 있기 때문에 아, 나는 노래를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잘 부르게 되고 어느 순간에 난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아닐까 이렇게 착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자기는 너무 좋아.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기뻐.
그렇죠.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아마추어 수준인 거지.
네. 그렇죠. 네.
어, 그냥 수준이 너무 낮은 거야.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다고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산만 영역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면은 타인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요.
어,
이게 본인이, 예, 왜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
의식적인 노력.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이게 본인 일이면은 몰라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예쁘게 깎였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타인이 봐주고 아, 이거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다른 사람에게 피드백을 받아서 벗어나야 됩니다. 예.
야, 제가 이 말씀 딱 하니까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 제가 예전에 비영리 쪽에서 일할 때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몇몇 분들이 그러는 거예요.
네.
비영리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런 꿈과 비전과 이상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좋은 뜻. 근데 그게 자기가 볼 때는 너무 비현실적인 거야. 그리고 너무 비효율적인 거야.
네.
그래서 조금 더 그 회사의 비즈니스적인 마인드? 그런 전략적인 거를 좀 넣으면 좋겠다 라고 지적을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이제 비영리의 전반적인 문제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일부분 그런 좋은 선의가 오히려 그런 좋은 결과를 만드는 데 있어서 그 방법론적인 차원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게 떠오르긴 하네요.
네. 요걸 또 속담으로 바꾸면 그거거든요.
음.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laughs>
아무리 착한 마음, 좋은 마음이 있고 세상을 좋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능숙도가 없으면 도움이 안 돼요.
어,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아, 냉정한 이타주의자.
그렇죠. 냉정한 이타주의자가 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산만 영역이 정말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 좋은 마음을 품고 있어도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일까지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분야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은 1영역, 갈망 영역인데요. 네, 이름 그대로 우리가 갈망하는 영역. 열정과 능숙도가 모두 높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일인데다가 심지어 하고 싶은 일이에요.
아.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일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더 해야 되겠네.
그렇죠. 여기에 더 집중을 해야 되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심지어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초생산성 이 책은 당신이 가능한 한 일주일 내내 갈망 영역에 머무르는 것을 도와주기 위한 책이다.
아.
네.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다 이렇게 잘라내고 우리가 갈망 영역에 집중할 때 그래야지 생산성도 높아지고 피로도도 적고 진정한 초생산성을 이룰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지난 방송에서도 그렇고 앞서서도 그 생산성을 높이려면, 즉 초생산성을 달성하려면 옳은 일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3스텝을 지난 시간에 얘기해 주셨죠.
네.
멈춰라, 잘라내라, 행동하라.
네.
이걸 더 구체적으로 하면은 그거네요. 옳은 일이라는 건 갈망 영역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해라.
그렇습니다.
더 시간과 에너지를 넣어라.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갈망 영역은 뭐냐? 능숙도와 열정이 교차하는 지점.
맞습니다.
이게 좀 뚜렷하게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구성이 기가 막히다 그랬잖아요. 앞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여기 갈망 영역 이야기까지 들으니까 또 이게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거야. 아, 이런 일을 해야 됐어야 했는데 그래야 초생산성이었는데 이렇게 딱 또 깨닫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 지금 바로 해야 될 일이 이거 4사분면 그려놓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 다 적어봐야겠네.
그렇죠. 맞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들을 다 이렇게 분류를 해봐가지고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그것부터 찾아봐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멈춰라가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고역 영역인지 산만 영역인지 무관심 영역인지 따지지도 않고 그냥 타성에 젖어서 하면은 예, 초생산성을 못 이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이제 멈춰서 따져보고 갈망 영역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지난 시간에 그 얘기 해줬잖아요. 과거의 생산성의 개념은 그 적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일을 하는 제조업 시대의 개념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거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더 많은 일을 한다는 게 생산성과 연관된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4 영역으로 보면은 교육도 많이 해야 되고 무관심도 산만도 갈망도 뭐든 그냥 주어지는 일대로 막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많은 일을.
이게 고역 영역이라도 상관없어요. 많이만 하면 이익이 났으니까. 그런데 지금 시대는 고역 영역을 많이 하면 사람이 어떻게 되죠? 탈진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요.
아까 전에 정말 불행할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그렇게 불행한 삶을 살면서 뛰어난 아이디어가 나오겠냐는 말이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갈망 영역에 집중해야 된다.
그 아이디어 창의성 여기서 부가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건데. 그러니까 제조업으로 내려갈수록 그 티어가 내려갈수록 부가가치가 줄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뭐 좀 극단적으로 보면 아이폰 만드는 폭스콘 같은 경우 2%래잖아요.
아, 진짜요?
영업이익률이. <laughs> 예, 그 아이폰이 그렇게 부가가치 많이 내고 그렇게 시가총액 세계 1위 기업이 됐는데 폭스콘은 그렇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 아이폰에서 제조업 분야를 관장하는 폭스콘은 영업이익이 2%인데 애플은 그걸 디자인하고 계획을 하는 애플은 엄청 영업이익률이 아마 제일 높은 회사일 거거든요.
어, 2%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거기서 뭐 40%인가? 뭐 그렇게 날 거예요, 아마.
예. 스마트폰 제조사 중에 영업이익률이 제일 높다니, 아, 진짜 극명한 차이가 이렇게 드러나네요, 또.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애플은 진짜 그럼 갈망 영역 잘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부가가치가 높은 디자인과 뭔가 그런 뭐 소프트웨어 그런 쪽에 집중을 하는 거니까요.
예. 네. 예. 그리고 이 네 영역에 더해서 한 가지 영역이 또 있습니다.
음,
요거는 발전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음,
뭐냐면은 지금은 갈망 영역이 아니에요.
어, 어,
그 밖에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갈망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일이 바로 발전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은 열정은 있는데 능숙도가 없어요.
음, 음,
그런데 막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능숙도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갈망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반대로 제가 능숙도는 있는데 열정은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다가 뭔가 새롭게 도약할 기회를 발견하면, 그 일에서 도약할 기회를 발견하면 또 갈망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발전 영역까지도 또 고려의 대상으로 넣어야 됩니다.
야, 이거 책 대단하네요. 이거 현실을 그대로 반영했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맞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4사분면으로 해서 딱딱딱딱 넣는다고 이게 딱 고정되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안에서 이게 다이내믹한 거거든요, 사실.
예. 다 어느 정도는 서로 발을 걸치고 있거든요. 예.
그 예를 들면 내가 X형에 갔어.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글을 쓰는 업무가 레포트를 쓰는 게 많은 거예요. 뭐 보고서 같은 거.
네.
근데 이런 거거든요. A라는 상사와 B라는 상사가 있는데 A라는 상사를 만났을 때는 레포트 쓰는 게 너무 싫어. 근데 B라는 상사를 만났을 때는 뭐 피드백도 너무 좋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뿜뿜해주고 막 데이터 이런 것도 한번 보라고 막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네 가지 영역을 그냥 딱 부러지게 하는 게 아니라 맥락에 따라 바뀔 수 있는 여지까지도 적용을 해준 거죠.
어, 그러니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영역을 원판 위로 또 이렇게 한데 모아서 그린 그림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제 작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유나침반이라고 이야기해요.
자유나침반.
예.
어,
자유나침반이라는 이름이 왜 나왔냐? 우리가 생산성을 추구한다는 거는 갈망 영역의 일을 추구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클 하얏트 작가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생산성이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추구할 자유를 주는 것이다.
음.
예. 그래서 그 자유를 추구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다? 갈망 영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갈망 영역으로 나아가는 나침반을 그리는 거예요.
아, 나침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딱 똑부러지게 어느 방향을 딱딱 가리키기 힘들어요.
음.
이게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딱 그 우리가 원하는 갈망 영역의 그 진북 방향만 가리키기는 힘들거든요.
어, 그렇죠.
근데 이거를 우리의 삶을 이렇게 조정해 가면서 최대한 북쪽 방향을 가리키게, 갈망 영역 방향을 가리키게 조정을 하라는 거죠.
음, 아, 야, 표현도 상징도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laughs>
제가 요 갈망 영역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옛날에 신영준 박사님이 인생탐구 시간에 한 얘기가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네.
그때 신 박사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우리 인생에는 인생의 일식이 올 때가 있대요.
일식? 어, 어, 어,
예, 일식이 이제 태양하고 달이 이렇게 겹치는 걸 일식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인생의 일식이 올 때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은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완전히 겹칠 수는 없는데 이렇게 조금 겹치는 그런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음, 음. <laughs> 어,
그러면서 신 박사님 뭐라고 하셨냐면 그 순간이 뭐냐?
음,
우리가 목숨 걸고 일해야 할 때가 바로 그 순간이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
근데 생각하면 이게 갈망 영역하고 비슷해요. 해야 할 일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일을 잘해요. 그럼 회사에서 그 잘하는 일을 시킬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해야 할 일은 능숙도가 높은 일이고 하고 싶은 일은 말 그대로 우리의 열정이 높은 일이거든요.
음,
그런데 갈망 영역은 이 두 가지가 겹치는 영역이잖아요.
음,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겹치는 순간이 오면은 그때 이제 목숨 걸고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초생산성에서 자유나침반을 보는 순간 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렇게 목숨 바쳐서 열심히 일해야 될 때를 굳이 기다리고 있을 필요가 없겠구나.
음, 음,
내가 자유나침반을 그려서 그 순간을 능동적으로 찾아갈 수도 있겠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초생산성이 아 진짜 그렇구나. 인생을 이렇게 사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의 그 바쁜 일상, 그래서 정신없는 일상을 싹 정리를 해준 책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사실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이렇게 막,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하고 싶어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뭐 이런 고민하신다거나, 아, 요즘 뭐 좀 인생의 방향을 잃은 것 같아요.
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 저는 그런 분들한테 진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어,
한번 이 책 보시고 자유나침반 한번 그려보시라고.
음.
그러면은 내가 나아가야 할 갈망 영역의 방향이 보이거든요.
그럴 수도 있고 십중팔구 갈망 영역보다는 고역, 무관심, 산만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런 데 있으니까 뭔가 방향을 잃은 것 같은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데서 벗어나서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만 하는 일에, 올바른 일에 집중하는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꼭 저는 초생산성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4사분면 한번 그려보시고 업무 한번 쭉 적어보시고 그리고 이 책 읽으면서 한번 쭉 따라가면서 자기 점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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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책에 이거를 직접 그려볼 수 있는 워크시트도 제공을 해요.
네.
그리고 그 빈 표를 제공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맞춰서 그리기만 하시면은 아 진짜 내 인생 나침반 이번 기회에 한번 그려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